50대 이후 아침마다 당장 해야 하는 4가지. 50대 이후의 하루를 어떻게 시작하느냐가 건강을 좌우합니다. 오늘은 아침에 당장 해야 할 4가지 빠르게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기지개 켜기. 기지개는 뭉친 근육을 풀고 혈액순환을 촉진하여 몸을 따뜻하게 해주어 움직임을 편하게 하고 부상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또한 깊은 호흡으로 혈액과 산소 공급을 증가시켜 심장과 뇌의 활력을 더해 집중력과 에너지를 높여줍니다. 두 번째, 물로 입안 헹구기. 아침엔 물 한 잔을 마시기 전에 무조건 입안을 물로 헹궈야 합니다. 수면 중에는 침 분비가 줄어들어 입안이 건조해지고 세균이 번식하기 쉬운 환경이 됩니다. 물로 헹구어주면 입안에 쌓인 세균과 노폐물을 제거할 수 있습니다. 이후 미지근한 물 한 잔을 마시면 더욱 건강한 아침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. 세 번째, 체중 재기. 몸무게는 우리 몸 상태를 체크하는 바로미터입니다. 기상 직후 화장실에 다녀온 뒤 체중을